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볼트 구오공입니다. 야마하에서 나온 아메리칸 입문용이고요. 현존하는 볼트 중에서 가장 키로수 작고 옵션 잘 되어 있고 관리 상태가 최고인 바이크입니다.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일곱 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 E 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uh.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uh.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No, I'm not that vain, I just wanna be greatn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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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parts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앞부분에는 클래식한 라이트의 느낌이 살아있고요. 그리고 전구가 엘이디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양옆으로는 클래식한 느낌을 더하기 위해서 큼지막지하게 이 깜빡이 윙카가 지금 돼 있습니다. 안쪽은 전구 스타일로 돼 있습니다. 네, 휀다 쪽에는 인디안 옵션 parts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front 휠은 캐스팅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십구 인치, 십구 인치 캐스팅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에이비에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쇼바 서스펜션은 적립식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포크 슬라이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엔진 가드, 넘어져서 엔진 쪽에 다치지 말라고 엔진 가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엔진 쪽 보십시오. 와, 볼트라든지 이런 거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볼트 또 녹슨 거 하나 없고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네, 이거 어디 봐서 이게 육 년대 바이크겠습니까? 네, 관리도 잘 돼 있고 키로수도 짧고 진짜 이만한 바이크 없습니다. 네, 핸들 그립 야마하 걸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계기판 쪽에 보시면 계기판도 네, 에이비에스 나와 있고 조금 심플하면서 클래식한 계기판이 돼 있습니다. 근데 나올 건 다 나옵니다. 에이비에스 있고 상향, 기름 주유구 표시까지 돼 있습니다. 키로수는 사천오백사십구 킬로미터. 너무 좋습니다. 네, 시트도 튜닝을 해놨습니다. 원래 시트가 따로따로입니다. 쿠션도 안 좋고 한데 이것도 쿠션도 좋고 그리고 이인용 시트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텐덤자 등받이, 텐덤자 등받이도 튜닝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거 야마하 양쪽에 사이드 백인데 이게 비쌉니다. 이것도 양쪽 백만 하더라도 무려 거의 백만 원 가까이 한다 하더라고요. 이게 네, 엄청 비싼 겁니다. 네, 머플러도 아크라포빅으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지금 소음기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혹시나 소리가 좀 작으시면 소음기까지 탈거하셔서 소리를 좀 크게 하고 타실 수가 있습니다. 네, 리어 쪽에도 지금 디스크랑 그리고 에이비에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게 동영상으로 지금 보일지 모르겠지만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에도 클래식한 느낌을 더하기 위해서 테일등은 엘이디로 되어 있네요. 네, 윙카는 전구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뒷부분이 클래식한 느낌을 살려줍니다. 네, 이 바이크는 지금 어, 구동 방식이 드라이빙 벨트 방식입니다. 벨트 방식은 한 사만 킬로미터에서 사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기적으로 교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리어 쇼바가 가스 쇼바입니다. 네, 조금 더 승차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출고할 때 가스 쇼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네, 앞부분 또 엔진 상태를 한번 보십시오. 볼트라든지 이 엔진이 관리한 상태를, 야, 진짜 너무 깨끗하고 너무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네, 이 바이크에는 옵션이 대략 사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하나하나 다 짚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부터 보겠습니다. 우측은 지금 어, 사이드 미러랑 그리고 그립, 레바 쪽에 상처가 없습니다. 엔진 가드 쪽에도 상처가 없고요. 발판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처가 없습니다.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조차 없는 상태고요. 네, 좌측 쪽에는 레바 끝부분이 살짝 닿여 있습니다. 뭐 넘어지면서 제자리 꿍으로 인한 상처인 것 같고요. 핸들 그립에는 상처가 없습니다. 엔진 가드 쪽 끝부분에도 지금 제자리 꿍으로 인한 상처는 있습니다. 발판 쪽 끝부분에는 어, 끝부분도 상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 가방 쪽에는 깔끔합니다. 네, 어, 이 왼쪽으로는 보니까 제자리 꽁이 일, 이 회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을 팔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지금 육 년 된 바이크가 사천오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다? 어, 오매단 키로수 조작하는 거 아니냐? 저희 오매단에서는 절대 키로수를 조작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돼 있거나 사고 차량일 경우에는 저희가 백이십 퍼센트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왕복 화물비는 당연하고요. 그리고 취등록세까지 당연히 저희가 백 퍼센트 환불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 오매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물건을 올려놓고 계속 전화가 와가지고 팔렸다고 제가 말하니까 너무 죄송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매물을 많이 영상에 올려드려야 되는데 지금 물량이 딸립니다. 판매하실 분들도 꼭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좋은 가격에 남들보다 다른 업체보다 좋은 가격을 쳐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시트고랑 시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양발이 뒤꿈치까지 편안하게 땅에 닿았습니다. 무릎까지 접힐 정도로 시트고는 굉장히 낮습니다. 아메리칸 입문용으로 이 정도 바이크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포지션 같은 경우에도 순정 핸들입니다. 순정 핸들인데 굉장히 편합니다. 보시면 뭐 장거리 타는 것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내발이라든지 이런 것도 기동력도 빠릅니다. 네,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가 않습니다. 한 이백 초반에서 중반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백 킬로그램 초반에서 이백 킬로그램 중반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당연히 옵션 사항 때문에 건조 중량보다는 키로수가 조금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트가 생각보다 편합니다. 지금 엉덩이에 뒤에 부분이 이제 딱 잡아주거든요. 잡아주니까 이 시트 옵션을 왜 하는지 저는 이해를 처음에 못했지만 지금 보니까 왜 하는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가 딱 잡히니까 운전하기가 너무 좋아요. 예, 너무 편합니다. 이 바이크는 입문자, 중급자한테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바이크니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네, 야마하에서 나온 볼트 구오공입니다. 구백오십 씨씨란 얘기고요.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키로수가 사천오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헤드라이트, 엘이디 전구 돼 있고요. 휀다, 인디안 옵션 파츠 장착되어 있습니다. 포크 슬라이더 되어 있습니다. 엔진 가드, 그리고 핸들 그립, 아크라포빅 머플러 당연히 구조 변경 돼 있습니다. 혹시 구조 변경이 안 돼 있으면 저희가 구조 변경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인 시트, 그리고 tandem자 등받이, 사이드백 야마하 정품까지 옵션은 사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최종 금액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천삼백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매단의 특별한 에이에스 두 달 이천 킬로미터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부산이나 경남 근교에 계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서울이나 경기도, 강원도, 대전, 전라도, 제주도 할 거 없이 전국에 육십여덟 개 협력업체 사장님들이 계십니다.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만 됩니다. 뭐 오토바이가 혹시 거기에 있습니까? 거기서는 판매 안 합니까? 이런 거 물으셔도 제가 딱히 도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물론 거기서 조금 조금씩 판매를 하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오매단에서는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는 겁니다. 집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매장이 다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전국 어디에서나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 오매단에서는 오토바이가 입고가 되면 정비리프트에 띄웁니다. 정비리프트에 띄워가지고 엔진이나 미션 쪽에 이상이 있는지 혹은 사고 차량인지 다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저희가 삼천 킬로미터에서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토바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